사진 찍어야 하니까 저기 저 판 앞에서.
음, 알겠어. 예쁘게 찍어줘야 해.
됐다. 협조 고마워. 이 이후부터는 다른 사람이 너희를 안내할 거야. 다시 태어날 기회를 소중히 하길 바래.
다시 태어날 기회라니. 우린 사십오 일밖에 안 있을 건데.
너희 둘인가 보네. 따라와.
아, 응, 난 페이몬이고 이쪽.
이름 같은 건 기억 못할 거니 됐고 움직여.
저기, 넌 이곳 교도관이야? 우리가 주의할 게 있을까? 으아, 나 설마 벌써 못할 말을 한 거야?
나한테 좋을 것도 없는데 내가 왜 답해야 하지? 하... 이래서 신입이 싫다니까. 특별 허가 쿠폰만 아니었어도 이런 일 따위 받지 않는 건데.
특별 허가 쿠폰?
좋아. 징징대는 신입들이 아니니 특별히 이번만큼은 어울려주지. 하지만 다음부턴 이곳에서 모라는 사용할 수 없어. 대신 특별 허가 쿠폰이 쓰이지. 특별 허가 쿠폰은 메로피드 요새의 거의 모든 걸 살 수 있어. 욕망을 충족시키고 권력을 얻게 하고 운명마저 바꿀 수 있지.
특별 허가 쿠폰은 이곳에서 쓰이는 화폐란 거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 마레트의 말처럼 이곳에선 모든 이가 다시 태어나. 부자였든 높으신 분이었든 메로피드 요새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걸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특별 허가 쿠폰을 벌어야만 해.
모두의 출발선이 같아. 처음부터 인생을 시작할 기회가 주어지는 거야. 난 그게 특별 허가 쿠폰의 의미라 생각해. 특별 허가 쿠폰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공평과 정의지. 그렇기 때문에 많은 범죄자가 형기가 끝난 다음에도 바깥 세상으로 돌아가길 거부해.
그렇구나. 난 메로피드 요새가 감옥이랑 비슷한 곳인 줄 알았어.
마냥 좋게만도 마냥 나쁘게만도 생각하지 마. 이곳의 풍경을 잘 봐도 곧 못 보게 될 거니까. 태양과 오래 떨어져 있으면 두려움의 대상인 심해마저 친근하게 느껴지고 더는 억압되는 느낌도 받지 않게 돼. 아, 나도 너희와 같은 범죄자야. 특별 허가 쿠폰을 벌기 위해 신입을 안내하는 일을 하고 있지.
왜 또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무료 서비스는 여기까지야. 더 이용하고 싶다면 비용을 지...
머릿속이 온통 돈, 아니 특별 허가 쿠폰인 거야?
거의 다 왔네. 지금부턴 네가 내려가서 조작해봐.
더 깊숙이 가야 하는구나. 대체 얼마나 내려온 거지?
네 지난 인생의 사진을 보는 것 같지 않아?
어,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여기까지 와야 정식으로 메로피드 요새에 들어온 게 되는 건가? 우리 말고도 막 도착한 범죄자들이 있나 봐. 하나같이 울상이네. 그에 반해 우리 태도는 너무 가벼운 거 아닌가? 으, 하긴 여긴 남의 영역이니까 범죄자 연기를 제대로 해야겠지. 들켰다간 느비에트조차 우릴 구할 수 없는 거잖아?
그, 겁주지 마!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저기, 난 너희에 대해 잘 모르고 무슨 죄를 짓고 왔는지도 모르지만 건드리면 안 될 사람을 건드린 건 아니지?
어, 건드리면 안 될 사람? 아, 아마 아닐걸? 그나저나 웬일로 먼저 말을 걸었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저쪽엔 너희끼리가. 미리 말해두겠는데 내가 맡은 일은 여기까지야. 행운을 빈다.
대체 뭐야? 어? 잠깐만! 여긴 원래 이렇게 경비장치가 많은 거야? 버, 벌써 들킨 거야?
죄수 칠천사백오십구 번, 칠천오백육십 번 환영한다. 이 경비장치들은 그저 의장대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거니까 긴장할 거 없어. 느비에트 씨의 친구가 온다길래 이 녀석들에게 에스코트를 맡긴 것뿐이야.
그걸 어떻게 알았어?
해저라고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보가 단절된 곳은 아니야. 다만 아쉽게도 내가 아는 건 그게 다랄까. 게다가 봐봐. 최고 심판관의 친구라도 죄를 저지르면 이곳에 오게 되지. 얼마나 공평해?
고, 공장님, 어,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디킨이 인사 올립니다.
그래, 디킨 씨. 그 말 덕에 바깥 세상에 좋은 날씨가 떠올랐어. 메로피드 요새가 해안가에 있었다면 다들 햇살을 쬐며 잡담을 나눴을 텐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공장님을 뵈니 너무 긴장해서 그만.
이 사람이 공작이구나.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젊네.
너희가 여행자와 페이몬이지? 디킨 씨의 안내는 만족스러웠어? 그랬구나. 그럼 유감이지만 이 말을 전해야겠네. 방금 디킨 씨의 죄인 인생 중 최고의 승진 기회가 날아가 버렸어.
전, 아, 제가 너무 특별 허가 쿠폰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실망시켜드려 죄송합니다. 전 더 유용한 일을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두 분이 공장님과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높으신 분들이었다니 전 항상 작은 실수로 큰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살 날은 많아, 디킨 씨. 여전히 많은 기회가 있어. 디킨 씨의 안내는 여기까지 하지. 이미 충분한 시간을 할애했으니까.
네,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두 사람은 날 따라와. 환영의 의미로 메로피드 요새 이곳저곳을 소개해줄게. 그럼 더 잘 적응할 수 있을 거야.
직접 참관시켜준다고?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샤를로트가 관심을 가질 만도 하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야. 일단 빨리 쫓아가자.
긴장할 거 없어. 범죄자란 건 단지 하나의 신분이거든. 메로피드 요새의 수감자가 되는 건 수많은 생존 방식 중 하나일 뿐이지.
요새의 관리자가 그런 말을 해도 돼? 우리는 버, 범죄를 저질렀다고! 질 나쁜 범죄자면 어쩌려고 그래?
그럼 너희가 이 수중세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되겠지. 하지만 날뛰기 전에 꼭 기억해둬. 메로피드 요새에서는 자신에게도 교도관에게도 문제를 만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 그리고 여긴 생존의 가장 중요한 장소인 특별 허가 식당이야. 하루에 한 번 특별 메뉴를 받아갈 수 있지.
받아간다고? 돈은 필요 없어?
맞아. 범죄자는 메로피드 요새를 운영하는 기초인데 기본적인 생존은 보장해야지.
물론 옛날엔 이렇지 않았어. <laughs> 예전대로라면 물 한 잔에도 특별 허가 쿠폰이 필요했을 테니까. 너희 같은 신입 범죄자들은 가진 게 없으니 빈속으로 일하러 갈 수밖에. 공작 어르신께서 오신 뒤에야 특별 메뉴 규칙이 생긴 거야. 톱니바퀴 하나 건드리지 않고 종일 빈둥거린 게으름뱅이에게도 먹을 게 나오니 이제 굶어 죽을 일은 없는 거지.
메로피드 요새에서 특별 허가 쿠폰은 곧 돈이고 모든 물건은 돈으로 사야 해. 어떤 의미에선 교역이라고 할 수 있겠지. 하지만 교역은 사람 간에 이루어지는 거라 더욱 번성하려면 모두가 일과 삶에 더 열심이어야 해. 근데 밥조차 못 먹으면 메로피드 요새엔 불만이 가득해질 테고 그럼 난 더 피곤해지거든. 그러니까 메로피드 요새가 공짜로 식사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모두가 열심히 일한 덕분에 요새 안의 삶이 나아진 거야.
어르신의 말씀엔 동의하지만 제 말도 사실이잖아요. 어쨌든 이곳에서는 노력하면 그만한 보상이 주어진다는 거야. 이렇게 합리적인 것도 찾기 힘들걸?
그러게, 일리 있어. 네 말대로라면 그다지 끔찍한 곳은 아닌 것 같아. 아, 아니지. 방심하면 안 돼. 저런 태도 때문에 범죄자들이 공작을 따르는 거겠지? 그래도 우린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하자.
가자. 저쪽도 구경시켜줄게. 여긴 격투기장이야. 이름 그대로의 장소지. 일부 기운 넘치는 수감자들은 단순 노동만으로 열정을 삭힐 수 없는 모양이더라고. 서로 쓸데없이 싸우거나 남들을 방해하지 말라고 특별히 장소 사용을 허가해줬지.
격투라. 돈도 벌 수 있나 본데? 어때, 여행자?
미리 말해두겠는데 상대방에게 중상을 입히거나 죽게 하면 형기가 길어진다.
공작, 여기도 네가 만든 거야?
아니, 난 장소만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수수료를 받을 뿐이야. 물론 그 비용은 또 다른 곳에 쓰이고 있지.
음, 어디에 쓰이는지 물어봐도 돼?
안전유지나 격투기장의 보수, 싸움 중재 등등에 쓰여. 왜? 격투기장 관리에 관심이라도 있어?
아, 아니, 그냥 특별 메뉴 만드는 비용을 여기 수수료로 충당하나 싶어서.
제법 그럴듯한 추측인걸. 장사에 재능이 있네.
우와, 나보고 재능이 있대. 우리도 여기서 사업이나 해볼까?
그건 나중에 너희끼리 천천히 고민하고 일단 계속하자.
고, 공작 어르신, 아, 좋은 아침, 아니 어, 점심입니다. 아, 아니지, 어, 지금이 몇 시더라?
그래, 안녕. 시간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으니 너무 정신없이 살진 말라고.
죄, 죄송합니다.
으, 긴장해서 숨 쉬는 것도 잊을 뻔했나 봐.
아, 아, 죄송합니다. 추태를 보였네요.
이곳은 깜빵구역이야. 수감자들이 자는 곳이지. 너희 침대는 이따 교도관이 알려줄 거야. 메로피드 요새에서 수감자들은 주로 생산구역과 깜빵구역을 이용해.
생산구역이라니 뭘 생산하는데? 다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게 특별 허가 쿠폰을 받기 가장 안정적인 수단이야. 다른 방법이 있으면 땡땡이 쳐도 상관없고.
우와, 관리자면서 그렇게 대놓고 땡땡이 치라고 해도 돼?
메로피드 요새가 자치로 돌아가고 있다는 건 많은 사람이 안정적인 수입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거거든. 그래서 뭘 생산하는 거냐면 폰타인에서 본 많은 태엽 장치가 이곳에서 만들어져. 한마디로 메로피드 요새는 감옥인 동시에 거대한 기계 공장이란 거지. 생산 과정까진 설명하지 않을게. 내일 너희가 직접 체험해봐. 자, 다음은 저쪽으로 가보자.
어? 이야, 정말 놀랐네요. 공작님께서 이런 데 오실 줄이야. 일이 너무 많아서 헛것을 본 줄 알았어요.
환각을 봤다고 해서 일이 줄어들진 않으니 힘내. 응? 왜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내일 일이 힘들진 않을까 걱정하고 있었어. <laughs> 공장님? 이런 시간에 의무실에 오시다니 설마 다치신 건가요?
아쉽지만 아직은 멀쩡해. 걱정해줘서 고마워, 시그윈 씨.
<laughs> 그럼 저 두 분 때문에 오신 거군요?
소개할게. 여긴 의무실이고 이쪽은 메로피드 요새의 수간호사인 시그윈 씨야.
수간호사라곤 해도 대부분의 간호사 일은 혼자서 하고 있지만요. 안녕, 신입들.
간만에 환자 없는 휴식 시간인데 우리랑 함께 저녁 식사라도 하겠어?
아주 중요한 범죄자들인가 보네요. 그럼 저도 환영식에 끼겠습니다.
오늘의 참관 활동에 완벽한 마침표를 찍어줘서 고마워, 수간호사.
어, 그냥 이렇게 참관이 끝난 거야?
여기서 지내는데 필요한 건 다 말해줬고 일은 전문가가 안내해줄 건데. 음, 또 뭐가 있나? 내가 직접 안내하는 건 드물어서. 아니면 직접 말해볼래?
난 처음이라 뭘 물어야 할지도 모르겠어.
그럼 일단 특별 허가 식당으로 돌아가자. 특별 메뉴.
특별 메뉴는 제법 괜찮으니까 기운내.